안녕하세요, 이에르메스입니다. 오늘은 매니아님 다육이 많이 준비했습니다. 아, 오늘은 또 전반적으로 가격이 엄청 착하네요. 화분을 포함한 금액들이 뭐 화분값도 안 되는 것도 있고 너무 착하게 많이 나왔습니다. 이런 군생들도 있고요. 자, 오늘 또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예쁜 아이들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내주신 분은 로즈마리님이시고요. 공일공 칠육육팔 구칠육육으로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일 번 핑크 프린스고요. 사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는 화분이 뭐 대략 봐도 한 이십삼 센티미터, 이십이, 삼 그 정도 이상 넘어갈 것 같습니다. 자, 위쪽에 큰 얼굴 달아주고요. 잎장 길쭉하면서 핑크빛 올린 거 보세요. 에오니엄도 매번 새로운 게 나오지만은 오늘 또, 또 요거 핑크 프린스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. 자, 요렇게 두수 빼곡히 달아주는 요런 아이입니다. 크기도 너무 크지요. 그 다음 이 번 녹수빙수금이고요. 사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목대를 보시면 제법 굵고 많이 묵은 아이입니다. 그리고 색감도 금색을 노랗게 보여주고 있고요. 여기도 큰 얼굴 밑으로 요 자구 달린 거 보세요. 빼곡히 고개 내밀고 있지요. 자, 이렇게 빨갛지 않아도, 어, 녹색, 노란색만 있어도 너무 예쁩니다. 그 다음 삼 번 홍동백금이고요. 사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목대가 쭉 이렇게 올라가고 위에 큰 얼굴 있고 옆에 자구도 여러 개 있습니다. 안쪽에 금빛을 좀 더 많이 가지고 있고요. 붉은 자주빛 이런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화분하고 전체 포함해서 요거 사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사 번 무천희 금이고요. 칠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잎장이 조금 다른 아이에 비해서 짧은 편이지요. 자, 전체가 한 십 도는 되겠고요. 십 도 조금 넘을 듯 싶네요. 가장자리에 살짝 붉은 빛도 있고 손톱에는 새까맣게 또 색감 보여지고 있습니다. 자, 목대가 쭉쭉 뻗어 있고, 어, 요거 사이즈가 한번 보세요. 아담하니 키도 비슷하게 참 예쁘게 나왔습니다. 자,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. 그 다음 오 번 파나메라고요. 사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 아이 너무 예쁘죠? 전체가 오두로 되어 있고 가장자리 라인이 아주 빨갛게 진하게 라인 그려져 있습니다. 자, 요것도 이제 갈수록 좀 핑크를 더 올려줄 거고요. 화분에 담아서 화분까지 다 포함해서 이렇게 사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 번 무천희 금이고요. 칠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요거는 잎장이 짧은 게 참 귀엽게 생겼습니다. 하나하나가 꽃같이 예쁘고요. 자, 요렇게 목대가 드러나면서 두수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잎장에는 약간 진한 초코색 그런 색감도 나오고요. 자, 화분은 또 이런 모양입니다.
그 다음 칠 번 엔젤윙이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목대가 쭉 뻗어 올라가서 키가 큽니다. 삼 도로 이렇게 돼 있고 약간 보랏빛 색감도 나면서 테두리에 빨간 라인은 보여주고 있고요. 화분은 키가 조금 높은 요런 아이입니다. 그 다음 팔 번 홍매화고요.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가운데 목대 한번 보세요. 굵직하게 생겼고 옆에 자구도 많고요. 자, 가운데 큰 아이는 또 가장자리 색감을 좀 더 많이 올려줍니다. 요거는 인동분에 담아놨고요. 전부 화분 포함한 금액입니다. 그 다음 구 번 페리도트고요. 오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와, 여기 밑에도 작은 아이 많고 위에도 두수 여러 개지요. 잎장 끝에 빨갛게 색감 올려주고요. 자, 근데 이 아이 수형 한번 보세요. 밑으로 목대 쭉 늘어뜨려서 요렇게 한 육 도 칠 도가 고개 쭉 늘어뜨려서 요렇게 모습을 잡아주고 있습니다. 자, 요쪽 밑에까지. 자, 잎장 끝에는 또 빨갛게 색감도 올려주고요. 자, 요렇게 목대를 밑으로 길게 키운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십 번 둥근잎 비치울이 되고요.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전체 한 팔 도 정도 되겠네요. 잎장이 동글동글하고 손톱 끝에 색감 살짝 들어가고요. 자, 화분은 키가 좀 높은 쑥 화분에 담아놓고, 자, 화분 식물 다 해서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오늘 아마 여러분들 보시면 가격은 전부 다 엄청 착하게 나왔을 겁니다. 그 다음 십일 번 홍매화고요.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전체 한 육 도 정도 되겠네요. 자, 위에 초록이 조금 더 밝게 보이고요. 가장자리 붉은색 조금씩 올려주고 있습니다. 자, 화분은 복수공방 화분이고요. 그 다음 십이 번 비취백봉이고요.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이쪽으로 자구 한 삼 두, 이쪽에도 있고요. 자, 잎장에 이제 색감 조금씩 올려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십삼 번 C 플러스고요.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위에 큰 얼굴 달아주고 아래쪽에 삼 도 자구 있습니다. 요것도 잎장 끝에 이제 핑크빛 올려주는 아이죠. 그 다음 십사 번 미니벨이고요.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것도 목대 한번 보세요. 제법 지금 오래 키웠습니다. 자, 그리고 잎장 끝에는 색감을 지금 핑크빛, 약간 살구빛 다 요렇게 들어가고 있는 중이고요. 자, 풀분에 있는 아이들이라고 더 착하게 냈습니다. 그 다음 십오 번 호피복랑금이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 아이들 보세요. 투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지요. 요런 무지 부분도 있고 요렇게 호피가 얼룩얼룩 요렇게 얼룩무늬 가지고 있는 요런 부분도 보이고요. 자, 가지는 쭉쭉 뻗어 있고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. 그 다음 십육 번 샐러드볼 철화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 생을 크게 자리하고 있고요. 자, 이쪽으로도 큰 얼굴, 작은 얼굴 여러 개 생얼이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앞쪽으로는 또 철화가 이렇게 엮여가고요. 와, 이 아이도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. 자, 이 아이가 이만 원 나왔고요.
그 다음 십칠 번 미니벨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목대 이렇게 쭉 올라가고 얼굴도 보세요. 여러 개 달려있고 요 색감도 너무 예쁘죠? 자, 요런 아이가 화분을 포함해서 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십팔 번 춘맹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한 팔 도 정도 되겠습니다. 자, 잎장 끝에 이제 조금씩 물 들어가는 중이고요. 자, 화분을 다 포함해서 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십구 번 춘맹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바깥으로 목대를 길게 쭉 뻗어낸 요런 아이도 있고요. 자, 이쪽으로 또 얼굴 많이 가지고 있죠. 자, 요렇게 윤기가 나면서 살짝 노란빛도 이제 먹어먹어 하고 있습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화분 포함해서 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십 번 수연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것도 두수는 한 십몇 도 넘어갑니다. 자, 색감도 잘 들어가고, 자, 뒤쪽까지 요렇게 얼굴이 여러 개 있습니다. 한 십오 도가 넘을 나이인데, 자, 요렇게 해서 화분까지 다 포함해서 요렇게 해서 만 원 나왔습니다. 가격 전부 다 참 착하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십일 번 비취백봉이고요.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위쪽에 큰 얼굴 두 개 보이고요. 아래쪽에 또 한 삼 두 이렇게 있습니다. 지금 살짝 색감 들어가는 모습이 보이시죠? 자, 요거 만 구천 원 나왔고요. 그 다음 이십이 번 비치우리대고요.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위에 큰 얼굴 두 개가 있고 아래쪽에 작은 얼굴 여러 개 있습니다. 한 십삼 두 정도는 나올 것 같네요. 여기도 이제 가장자리 살짝 물 들어가는데 요것도 끝부분에 다 또 붉게 물들 나이죠. 자, 화분은 민지분에 담아놓고, 어, 다 가격 착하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십삼 번 줄라이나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요것도 두수는 많고 색감 다 잘 올렸습니다. 자, 수형이 밑으로 이렇게 목대를 쭉 늘어뜨리고 있네요. 요거는 화분이 또 마리분입니다. 아, 마리분 하나만 해도 화분 가격도 좀 있는데 요것도 착하게 나왔고요. 그 다음 이십사 번 아도데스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동글동글한 얼굴들이 살짝 안 핀 아이도 있고요. 활짝 펼친 아이들도 있고요. 뒷면이 또 빨갛게 물들어 있죠. 오목한 잎장이 너무 귀엽습니다. 화분은 마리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이십오 번 플라밍고고요. 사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요거는 자연군생이라고 합니다. 큼직한 사두가 들어가 있습니다. 와, 색감 보세요. 가장자리 색감 많이 올려주고 있고, 자, 빨간 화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이십육 번 레드법사고요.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전체가 한 십 도 정도는 되겠습니다. 안쪽 초록 잎장에 가장자리 붉은 색감 다 올라가 있고요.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토우 인형 셋이 달린 요런 아이입니다. 자, 인형이 한 셋 정도 달리면 요거 화분값만 해도 이 정도는 충분히 넘습니다.
그 다음 이십칠 번 블러드러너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큰 얼굴이 하나 있고 여기 앞쪽에 한 사두가 있고요. 자, 분바르고 이렇게 있는데 요것도 연한 핑크로 물듭니다. 여기 끝부분의 색깔처럼 저런 색깔로 다 물듭니다. 자, 요거는 희아분이고요. 그 다음 이십팔 번 피카츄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큼직한 두 얼굴과 약간 작은 얼굴 하나 있습니다. 요것도 분 많이 발랐고 가장자리 핑크 색감 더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화분은 산토방분에 담아놓고요. 이런 것도 뭐 화분값밖에 안 되네요. 그 다음 이십구 번 레드탄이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와, 레드탄이 요렇게 생겼습니다. 좀 특이하게 생겼죠. 약간 프릴도 잡혀 있고 색감이 또 가장자리 요렇게 예쁘게 들어갔네요. 화분은 도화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삼십 번 핑크플로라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약간 큰 얼굴 이 두에 작은 얼굴 삼 두 해서 오 두로 되어 있습니다. 잎장 뒷면 보세요. 빨갛게 물들어가지요. 또 앞면도 보시면 깨가 쏟아져 있고 색감을 더 잘 올리고 있습니다. 자, 또 이렇게 화분도 꽃이 있는 예쁜 화분이고요. 그 다음 삼십일 번 러블리 로즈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큼직한 오두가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요런 아이들은 합식이라고 보셔야 되고요. 요거는 화분이 또 설화분인데 뭐 화분값 정도밖에 안 되겠네요. 그 다음 삼십이 번 러블리 로즈고요. 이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자잘한 얼굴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한 십이 두 되겠습니다. 자, 색감 조금씩 올려주고 있고요. 자, 그리고 앞에 꽃이 잎채로 붙은 양샘분에 담아놨습니다. 요거는 화분 가격이 조금 있는 아이죠. 그 다음 삼십삼 번. 자, 여기는 이 종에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매직잼 골드가 한 십 두 되고요. 자, 위쪽에 노랗고 끝에 빨간 색감 올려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로얄 살론인데요. 와, 목대도 좋고 삼 두로 얼굴도 어, 색감도 다 예쁘게 잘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. 요거는 식물값도 좀 하지요. 자, 그런데 화분에 보시면 여기 전에 살짝 깨짐이 있습니다. 그래서 화분값은 치지 않았고요. 자, 요렇게 이 종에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삼십사 번. 자, 여기 이 종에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아르제가 들어가 있고요. 한 구 두 되겠습니다. 목대가 이렇게 휘어지게 돼 있고 요거는 건의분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블랙 자라고사가 들어가 있습니다. 큰 얼굴이 있고 여기 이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손톱하고 이렇게 보시고요. 그리고 요거는 화분에 보시면 안쪽에 살짝 여기, 자, 요 끝부분에 살짝 깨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 화분값 요거는 치지 않았고요. 요렇게 해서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삼십오 번 이 종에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간주가 보라색을 띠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러우가 또 테두리에 핑크빛 다 잘 올려주고 있지요. 자, 요렇게 한번 보세요. 요렇게 이 종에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
삼십육 번 아이스핑키고요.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요쪽 큰 얼굴이 있고 옆에 약간 작은 얼굴이 있습니다. 와, 이 아이도 물드니까 요렇게 예쁘죠? 자, 요렇게 점점 요렇게도 찍어주고요. 그리고 화분은 요거 공주분인데요. 화분값도 안 되게 지금 내주셨습니다. 그 다음 삼십칠 번 보라공주고요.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목대 한번 보세요. 엄청 굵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요쪽으로 또 있고요. 자, 위에는 분바르고 보랏빛을 다 가지고 있고요. 요거는 화분이 복수공방 화분인데요. 자, 여기 끝부분에 보면 살짝 까짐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요거 가격을 더 착하게 매겼습니다. 그 다음 삼십팔 번 라운드 핑거고요. 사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가운데 큰 얼굴 가지고 있고 가장자리 자국 한 사 도 됩니다. 전체가 오 도 되면서 은은한 핑크빛 담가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자, 화분은 또 공방분 큼직한 분에 담아놓고 사만 칠천 원 나왔고요. 그 다음 삼십구 번 핑크쉘이고요. 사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전체가 육 도로 되어 있고요. 핑크빛 다 머금었네요. 연한 약간 보라 핑크 그런 느낌이지요. 얼굴도 큼직하고요. 그리고 화분은 덮밥분 같고요. 그 다음 사십 번 레드법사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목대가 목질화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얼굴 여러 개 들어가 있고요. 자, 색감은 조금 이제 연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. 화분은 수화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사십일 번 독일 농기심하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큼직한 두 얼굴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뒷면에 붉은 색감을 조금 더 올려주고 있지요. 자, 화분은 예운분 같아 보이고요. 그 다음 사십이 번 여기는 이 종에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할로윈이 두수가 좀 많네요. 한 십 두, 어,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안쪽에 살짝 색감 올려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멕시코 야생 마리아 철화인데 생얼로 많이 나왔습니다. 자, 생얼과 철화가 섞여 있고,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화분값이 또 조금 더 한데, 자, 요거를 이 종에 만 칠천 원 주셨습니다. 자, 요거 하나만 해도 화분만 해도 만 칠천 원 합니다. 그 다음 사십삼 번, 자, 요거는 스네이디고요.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큰 얼굴 두 개에, 자, 여기 또 작은 아이가 있고 앞쪽에 작은 아이 해서 전체가 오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뽀얀 데다가 테두리에는 빨간 라인 다 들어갔고요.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또 공방 화분, 화분이 또 가격이 좀 있는 아이고요. 자, 그런데 가격 할인 많이 했습니다. 그 다음 사십사 번 벤바디스고요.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도 두수는 좀 많지요. 한 십오 도 정도는 좋게 나오겠습니다. 자, 손톱에는 붉은 색감 다 올려주고 있고요. 자, 화분 모양 한번 보시고요. 자, 요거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사십오 번 수연이고요. 삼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많지요. 큰 얼굴 옆에 작은 얼굴 있고 색감도 참 예쁘게 다 올랐습니다. 아주 풍성하니 보기 좋네요. 화분은 도인도분 또 큼직한 분이죠. 자, 요것도 좀 더 할인을 해주셨고요. 가격 참 착합니다.
그 다음 사십육 번 레드클라우스 철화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으로는 생얼이 큼직하게 들어가 있고요. 또 이쪽에 철화도 엮여 있고요. 요것도 잎장마다 아주 새빨갛게 물들 아이입니다. 자, 화분은 서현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사십칠 번 백봉자연군생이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으로 큰 얼굴 두 개에 옆에 약간 작은 얼굴 두 개 이렇게 사두로 되어 있습니다. 뽀얀 분 바르고 있지요. 자, 요거는 풀분에 있고요. 그 다음 사십팔 번 멀로 철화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끝에 생얼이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철화 엮인 거 한번 보세요. 쭉 요렇게 가면서 이제 분도 있으면서 살짝 보랏빛을 내주고 있네요. 자, 요거는 한 십오 센티미터 풀분 됩니다. 그 다음 사십구 번 버클리고요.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좀 큼직한 아이도 있고 속에서 작은 아이도 여러 개 나옵니다. 이제 지금 요거 꽃대 자리가 고개를 살짝 내밀고 있지요. 버클리는 꽃 향기가 또 아주 좋은 아이고요. 그 다음 오십 번 니카고요. 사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투수 엄청 많습니다. 큰 얼굴 하나 있고 옆으로 자구가 여러 개 달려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녹금 있으면서 핑크빛 다 올려주고요. 그 다음 오십일 번 흑사금이고요. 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도 두수가 제법 많지요. 자, 위쪽으로 핑크빛, 금빛 다 드러나고요. 와, 두수가 많습니다. 봉긋하게 아주 풍성한 수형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오십이 번 루돌프고요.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외두로 되어 있고 루돌프는 이렇게 손톱을 꼬부려서 많이 이렇게 자라더라고요. 화분은 도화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오십삼 번 제이드스타 스페셜이고요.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 아이도 잎장 전체 색감 한번 보세요. 잎장 전체가 색감이 다 똑같지요. 자, 참 예쁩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오십사 번 여기는 이 종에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멕시코 로즈가 들어가 있고요. 요거는 합식이라고 합니다. 가장자리 핑크빛 올라가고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신발 모양 화분이고요. 그 다음에 성령이 뽀얀 분 바르고 있습니다. 잎장이 길쭉길쭉하네 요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요렇게 두 개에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오십오 번 이 종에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벤바디스가 들어가 있고요. 한 십삼 두 정도 되겠네요. 손톱에 빨갛게 좀 꼭꼭 찍어주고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온슬로우가 큼직한 얼굴 하고 있습니다. 요것도 이제 가장자리 약간 자주빛 색감 올라가고 있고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자, 요것도 요렇게 이 종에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오십육 번 올리비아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한 십오 도 이상 되겠고요. 요것도 색감, 붉은 색감을 제법 올려주고 있는 편이지요. 자, 두수 많은 나이 요렇게 해서 만 오천 원 나왔고요. 그 다음 오십칠 번 나나후쿠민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전체가 한 구 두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손톱에는 핑크빛 다 올라가 있고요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
그 다음 오십팔 번 미니마고요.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작은 얼굴 좀 촘하게 많이 달아주고 있습니다. 자, 그 작은 얼굴 속에서도 색감은 다 올려주고요. 자, 앞에 꽃이 입체로 붙어있는 예쁜 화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오십구 번 아모로파티고요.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양쪽으로 이두가 있고요. 자, 잎장 통통하면서, 어, 색감은 핑크빛 올려주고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화분이 예운분이고요. 육십 번 파스텔 철화고요. 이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옆으로는 생얼이 한 팔 도 정도 자리하고 있고요. 여기 또 위에는 철화가 들어가 있습니다. 요것도 색감이 참 예쁜 아이입니다. 자, 요거는 미소분이고요. 그 다음 육십일 번 니카금이고요. 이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한 십 도 정도로 나올 것 같네요. 자, 안쪽에 금기가 많이 드러나고 바깥으로는 자주빛 잘 들어갔습니다. 자, 요것도 미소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육십이 번 파나메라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쪽 조금 큰 얼굴에 약간 작은 얼굴 있고 요쪽에도 있네요. 전체가 한 사 도 되겠습니다. 테두리에 핑크가 너무 예쁩니다. 빨간 라인 한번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그 다음 육십삼 번 벤바디스고요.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가운데 키가 좀 낮은 아이가 있고요. 자, 전체가 한 십일 도 나오겠네요. 벤바디스 색감 너무 예쁘게 잘 들었지요? 자, 요거는 또 공방분, 어, 흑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육십사 번 피치걸이고요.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것도 뽀얀 분 바르고 있으면서 가장자리 색감 올려줍니다. 요거는 읍내 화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육십오 번 정리하고요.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전체가 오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것도 잎장 끝에 색감 너무 예쁘네요. 핑크빛 들어간 거 보세요. 그리고 화분은 또 도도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육십육 번 이종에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는 나나우쿠미니가 들어가 있고요. 전체가 한 구 도 정도 되겠네요. 자, 빨간 분에 담아져 있고 또 벤바디스가 핑크빛 다 올려주고 있고요. 자, 요렇게 해서 이종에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칠 번 라피네고요. 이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전체가 한 육 도 됩니다. 와, 요것도 분 바르고 있으면서 색감은 다 잘 올랐지요. 자, 요런 것도 거의 화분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양샘분 꽃이 입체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아이. 자, 요거 이만 칠천 원 나왔고요. 그 다음 육십팔 번. 자, 요거, 어, 이름표를 잃어버리셔가지고 에스피 했는데 저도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. 자, 큰 얼굴 세 개에 작은 얼굴 세 개 요렇게 색감은 너무 예쁘게 들어가고 있지요. 자, 요것도 양샘분 화분값만 받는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 다음 육십구 번 크리스피 뷰티고요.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 도로 되어 있고요. 프릴 많이 잡혔고 뽀얀 분바르고 있습니다. 자, 잎장에는 꼬불꼬불 요렇게 이제 물들면 서서히 핑크빛 보여줍니다. 자, 타원 모양의 화분이고요. 그 다음 칠십 번 사과꽃이고요. 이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두수가 한 칠 도 팔 도 나오겠습니다. 요것도 잎장 끝에 색감 보세요. 요렇게 색감 잘 들어가고 있고, 자, 요거는 화분이 윤공방 화분입니다. 요거 화분값이 조금 있는 아이고요. 속파기 화분입니다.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